경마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5월 19일 일요 경마입니다. 부산교차 6개 경주, 서울 11개 경주가 펼쳐지는 경마일이고요. 또 오늘 최대 하이라이트 부산 코리안 오크스 대상 경주가 또 펼쳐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뭐 김성곤의 승부 경주부터 먼저 공지를 하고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서울 3경주를 첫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고요. 7경주를 두 번째 메인 승부처, 9경주를 하이라이트, 10경주를 배당, 마지막 경주를 마무리 끝장 승부처로 준비를 했고요. 자, 부산교차 또 2경주를 최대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뭐 지난주도 제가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던 마필, 정준이가 기승했던 마필 그냥 왔죠, 쌍까지. 아, 저도 뭐 놓고 승부를 봤는데, 자, 후차권을 좀 세 방을 불러드리는 바람에 또 아쉽게 적중에 실패를 했어요. 뭐 네 방까지 불러드렸으면은 저는 충분히 적중을 하고 배당까지 쌍까지 때려드리는 건데 조금 아쉬운 면이 좀 있었죠. 자, 이번 주는 절대 그런 실수는 하지 않겠습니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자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 1경주부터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국산학원 1000m입니다. 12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고요. 자, 6번마 블루파이어와 9번마 트라이썬더가 현장감은 인기를 모을 마필들이에요. 자, 6번마 블루파이어가 최고 인기를 모으겠지만 저는 9번마 트라이썬더를 뭐 쌍까지 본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덕현이로 변경이 되면서 핸디까지 3kg 빠졌고요. 외곽 게이트로 밀려있지만은 훈련 내용은 6번 블루파이어보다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9번마 트라이썬더를 강력한 충마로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3번마 에코브라더와 8번마 남쪽나라 이두의 마필이 직전 대비 컨디션 자체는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 3번, 8번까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단거리 1000m 8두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 뭐 직전 경주 적중을 이끌어냈던 마필 서울시티가 또 약한 편성에 단독 선행을 갈 수 있는 조건이다. 6번 게이트지만은 선행을 갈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6번마 서울시티는 이번까지는 꼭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3번마 나워놓고 4번마 정문사랑 2두가 직전 대비 훈련 내용은 좋아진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3대 마필 안에서 쉽게 끝날 수 있는 경주 편성인데요. 만약에 배당을 내준다면은 내선에 있는 1번마 에드윈이 부민호가 이를 내줄 수 있다. 자, 이게 소속조로 지금 옮긴 마필이에요. 10조에 있다가 직전 경주부터 28조로 갔던 마필인데 요번에 부민호가 아주 공을 들였기 때문에 터트려준다면 1번마 에드윈이다. 자, 요거는 배당 좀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 국산 육군 1200m 11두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첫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쉽게 말씀드릴게요. 4번마 정문사이가 지난 경주 준우승을 거두고 김동수가 기승을 하면서 500kg가 넘는 거구의 체형을 갖고 있는 마필로서 최고의 인기를 모으는데 선행가는 편성을 만났고요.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최고 인기를 모으지만은 주력 완틀만큼만 때리겠습니다. 요거 이길 수 있는 마필랑도 출전을 했어요. 칼도 갈아놨고요. 마방까지 자신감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4번마 정문사랑 대길 마필이지만 주력 완틀만큼 때리면서 제가 놓고 자신있게 잡은 마필한도 그놈을 놓고 한번 강하게 오전장 승부를 보겠습니다. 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경주 국산학원 1200m 11두가 출전을 합니다. 자, 지금 내선에 있는 2번마 네이징 엔젤 박태종이가 기승을 하면서 직전 경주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인기를 모을 마필이고요. 여기에 8번마 PK 전사도 문세영으로 변경이 되면서 인기를 모을 마필이고, 10번마 니치 룰즈도 외곽 게이트로 밀려있지만은 직전보다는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인기를 모을 마필들이다. 자, 1번, 8번, 10번은 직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어요. 자, 개인적으로 10번마 니치 룰즈가 진짜 조교 때 보여준 걸음만 띄워준다면 여기서는 쌍까지 쉽게 와야 됩니다. 국산 이건 장사는 와일드란 마필하고 병합을 하는데도 갖고 놀아요. 리치룰즈가. 자, 요거는 빅토아르가 2선, 3선 정도만 펼친다면 그냥 와야 되는 마필이다. 훈련 내용만 보면 그냥 와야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개인적으로 10번마 리치룰즈를 좀 강하게 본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은 내선에 있는 1번마 운주 영웅입니다. 자, 요거는 뭐 가족 여러분들이 삼봉 막권이라도 꼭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좋아진 마필이기 때문에 1번마 운주 영웅 배당 마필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1경주 국산학원 1200m 11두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 자, 내선에 있는 2번마 마하킨이 지난 첫 경주에 선입전개, 2선전개를 펼치면서 여유있는 걸 먼저 보였던 마필인데 순군전에 나서면서 200m 늘어났지만은 요거는 더 보여줄 거림을 갖고 있어요. 등짝은 최시대 기수가 기승을 해서 저는 썩 마음에 들진 않지만은 일단은 더 보여줄 거림을 갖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2번마 마하킨을 좀 강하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 10번마 신비한 여인과 내선에 있는 1번마 해피매직 1번 10번 1번 10번 두 마리의 마필을 좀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두 마리의 마필 다 직전 대비 확연히 좋아진 거를 먼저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1번 10번 1번 10번 두 마리의 마필 눈여겨보시라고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5경주 혼합 3군 1400m입니다. 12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고, 1번마 대군천하가 승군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이지만 기가 막힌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다. 외산이군 하바나 찰리와 병합을 하면서도 대등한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1번마 대군천하, 자, 또 원로 기수잖아요. 말이 올 수 없는 마필도 끌고 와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1번마 대군천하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여기 청담진이 5번마 청담진이 지난 경주 승군전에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마필인데, 자, 이번에 뭐 문세영이가 목요일날 훈련을 담당을 하는데 걸음 자체가 변하고 온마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5번마 청담진이 추천을 좀 드리겠고요. 자, 내선에 있는 2번마 말리부 진저가 배당은 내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현정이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자, 뭐 이현정 기수가 군대 제대하고 훈련도 열심히 하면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2번마 말리부 진저도 좋아진 모습이다. 2번마 말리부 진저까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교차 이경주 국산학원 1300m 9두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부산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1번마 넘버원 스타가 승군전에 나서면서 서울에서 내려간 김영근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또 여기 6번마 애니굿데이가 지난 경주에 준우승을 거두고 김철호 기수가 또 복귀를 했고, 여기에 가락공원이란 마필이 또 연속 준우승을 거두면서, 자, 나이가 많이 먹은 마필인데 추입 전개를 펼치면서 다실바 정대훈이 준우승을 거두면서 또 배당을 내줬던 마필이고, 자, 4번마 국민스타란 마필도 이성재가 지난 경주에 좀 아쉬움을 남겼어요. 승군전에. 이번에 뭐 조성권으로 변경이 돼 있는데 더 보여줄 거는 갖고 있는 마필이고, 여기 7번마 천상오름도 뭐 안 될 이유 없는 말이고, 8번마 대워질 때도 직전 1600의 우승을 거두고 지금 승군전에 나서고 있지만 더 보여줄 거를 갖고 있는 마필이고, 혼전 경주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마필 3번마 조이풀 메모리까지 서수민과 기승을 했기 때문에, 자, 이런 경주는 어떤 마필을 축으로 놓고 때리느냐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데 현장 대끼를 놓고 때리지는 않아요. 저는 뭐 대끼를 놓고 때린다면은 메인 승부처 잡지를 않습니다. 책 보면 나와 있는 대끼를 메인 승부처 해서 3점 몇 배 이런 거 때려먹으면 뭐합니까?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 잡아왔고요. 좋아지는 훈련 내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놓고 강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가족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육경주 혼합사군 1200m입니다. 9두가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 7번마 갈립이 우승을 거두고 승군전에 나서고 있고, 뭐 사이즈가 엇비슷한 마필들이에요. 6번마 킹즈 스텝은 주행검사를 치르고 첫 경주에 도전을 하고 있고, 2번마 파이널 칸지노도 주행검사를 치르고 첫 경주에 도전을 하고 있고, 여기에 8번마 탑 매직 마스터가 지난 경주 7전을 치르면서 계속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마필이고, 자, 이번 경주는요, 저를 믿고 한번 놓고 한번 때리세요. 4번마 소울리마 제스틱을 놓고 때리세요.
정종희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요거 진짜 좋아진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서인석 쪽에서 마방에서 정종희 기술을 직접 불러서 조교까지 시키면서 강훈련을 시켜 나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4번마 소울리마 제스틱을 쌍으로 보고 놓고 한번 공략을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후차권은 현장에서 김성곤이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6경주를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부산 교차 3경주 국산 혼합 3군 1200m 12마리의 마필이 출전을 합니다. 자, 승군전에 나서는 마필들, 뭐 현군에서 걸음 늘고 있는 마필들, 정체된 마필들, 공백 있는 마필들. 야, 요거 혼전경주네요. 혼전경주인데 6번마 아임요 네모는 지난 경주 큰 경주에 출전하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요거는 그냥 와야 되는 마필 같아요. 훈련 내용까지도 기가 막힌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6번마 아임유어 레몬을 강력한 충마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6번마 아임유어 레몬을 놓고 8번마 무적 영웅이란 마필 지금 20주의 공백은 있고 핸디가 5.5km 올라갔는데도 상태만큼은 기가 막히네요. 훈련 컨디션만큼은 기가 막힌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8번마 무적 영웅 뭐 챙겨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2번마 신비한 바람과 9번마 코리아 드래곤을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두 마리의 마필 다실바 김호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좋아지는 훈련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2번 8번까지, 2번 9번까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7경주 혼합사군 1200m 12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두 번째 서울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제가 아까 부산 메인 때도 말씀을 드렸죠. 저는 뭐 대끼리 팔리는 마필을 놓고 메인 승부를 안 합니다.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칼을 갈고 나오는 마필을 놓고 때립니다. 항상 언급해드리지만 말씀드리지만은 말은 동물이에요. 컨디션 변화가 왔을 때 때려 먹어야 돼요. 자, 기승자가 말이 안 좋으면은 조교를 그렇게 할 수가 없고요. 기승자를 힘들게 할 정도로 마필이 끌고 간다는 자체는 엄청 좋아졌다는 거예요. 놓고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김성곤이 그 마필을 왜 쌍으로 놓고 한번 우리가 메인 승부를 봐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반부에요. 3시에 발주합니다. 단거리 경주 김성곤을 믿고 한번 강하게 한번 승부를 보세요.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4경주 국산 4군 1600m 11두가 출전을 합니다. 자, 8번만 이기다는 그냥 놓고 때리세요. 뭐 지난 경주 승군전에 유현명기가 기승을 하고 거리 적응에 실패했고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마필이에요. 자, 요거는 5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데 그냥 왔습니다. 8번만 이기다는 쌍으로 복으로 놓고 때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마필들이 3번마 브라이언 파크와 6번마 어로, 7번마 백악한 요 3대 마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3대 마필이 직전 대비 좋아진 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고, 뭐 6번, 7번 두 마리의 마필은 많은 경주를 치른 마필들인데 자기 걸음은 항상 띄워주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367, 367, 3대 마필 추천을 드리면서 부산 4경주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서울 8경주 국산 4군 1700m 12마리가 출전을 하는 편성인데요. 제가 이번 경주는 승부처로 지정을 안 했어요. 뭐 승부처로 지정을 안 했는데 저거는 제가 현장 승부를 한번 가져갈게요. 가족 여러분들 현장 승부 한번 가져가는데, 내가 현장 승부로 가져가는 이유는 12마리 말 중에 가족 여러분들 모아놓고 때리실 거예요. 고만고만한 사이즈죠 다. 맨날 가서 지는 5번마 제주의 혁선, 1번마 몬스터키는 직전 경주 어떻게 최적 전개를 펼치면서 왔고, 고만고만한 사이즈의 마필들이에요. 제가 이번 경주 서울 경주 중에 가장 어려울 것 같아요. 8경주가. 이거는 제가 현장 승부로 가족 여러분께 배당으로 한번 승부를 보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쌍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쌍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를 믿고 한번 승부를 보시라는 겁니다. 자, 8경주 현장 승부 제가 한번 강하게 한번 밀어붙이겠습니다. 많은 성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5경주 국산 오픈 1800m 코리안 오크스배 16두의 마필이 출전을 합니다. 서울, 부산 모든 마방에서 그래도 자신감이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했죠. 16마리의 많은 마필이 출전을 하는데, 자, 기억들 하실 거예요. 대한마 안토니오 4월 7일 부산 대상경주 때 글로벌 축제의 대한마, 제가 대한마를 놓고 승부를 봤어요. 제가 대한마를 놓고 승부를 보면서 정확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어요. 인기 모으지 못했던 마필인데 안토니오가 자신을 한다. 3월 10일 경주에 뽀도시 원더풀 플라이한테 머리를 이기고 우승을 거뒀기 때문에 덜 팔리고 있지만은 안토니오 내용은 이거다. 말이 붙여놓으면 안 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승부기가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말이 옆에 붙이면은 절대 안 질려는 그런 승부기가 있다는 마필이에요. 자, 이번에는 지난 경주 준우승을 거뒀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모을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강하게 봅니다. 안토니오 기수의 내용도 있기 때문에 9번마 대한마는 거리가 늘어나도 저는 충분히 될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마필이기 때문에 9번마 대한마를 좀 강력하게 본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후차권은 어려워요. 어렵지만은 김성곤이 항상 언급해드리지만 능력대로 오는 거예요. 대상경주는. 대상경주 출전해서 뭐 안 가려고 출전했겠습니까? 절대 그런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능력대로 온다는 겁니다. 자, 부산교차 5경주는 대한마를 놓고 한번 강력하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뭐 후차권은 현장에서 정확한 내용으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 국사 혼합사군 1700m 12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하이라이트 승부처 현장입니다. 자, 이번만 유니언 승리가 멀로 기수가 재기승을 하면서 인기를 모을 마필이고, 외곽의 12번마 에머리 삭스도 문세영이가 또 재기승을 하면서 인기를 모을 마필이다. 이 12마건은 제가 한번 깨겠습니다.
깰 자신도 있고요. 이 12 맞고는 제가 한번 시원하게 깨고 하이라이트 승부처 한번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자, 에머리 삭스도 맨날 가서 지는 마필이고요. 자, 물론 이번만 유니온 승리도 지난 경주 공백을 갖고 출전하면서 멀로가 최적 전개를 펼쳤던 마필인데 직전 대비 더 좋아진 걸음은 없기 때문에 이 12 맞고는 제가 깹니다. 깨는 대신에 놓고 때릴 충마에 대한 자신은 있습니다. 변화가 왔기 때문에, 자, 마방 내용까지 정확히 체크를 끝냈기 때문에 그 마필을 놓고 한번 강하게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승부처 구경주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제가 깔끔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부산교차 6경주 2등급 1400m 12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자, 이번 경주는요. 6번마 오선 킹이지가 지난 경주 선행을 나가서 우승을 거두고 승군전에 나서면서 또 서울에서 내려간 임기현이가 기승을 했어요. 자, 뭐 어느 정도 인기를 모을 마필 같은데, 자, 물론 뭐 보여준 걸음이 있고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승군전 상대들은 만만치는 않아요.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6번마 오섬 킹이지가 쌍까지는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좋아진 마필 12번마 쿨민트 지난 경주 승군전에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마필인데 훈련 내용은 너무 좋다. 12 쿨민트는 좀 강하게 보고요. 여기에 5번마 바람의 흔적과 7번마 어표 군맨 5번 7번 5번 7번 두 마리의 마필들이 좋아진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 5번 7번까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뭐 10경주 11경주가 남았습니다. 10경주 배당 마지막 경주 마무리 끝장 승부처입니다. 자, 10경주 1등급 1800m 14마리가 출전하는 경주 제가 배당 승부 지정을 했어요. 뭐 2번마 썬라이팅, 11번마 울트라 로켓, 이두가 깜빡인데요. 뭐 제가 9경주 하이라이트 승부처에 말씀을 드렸듯이, 자, 이번 경주도 2번 11번 마건은 삭제를 하고 배당 승부 봅니다. 울트라 로켓 최적전개 펼치고 2.5km 핸디 올라갔고요. 자, 2번마 썬라이팅도 지난 경주 최적전개 펼쳤고 1.5km 올라갔고요.
뭐 직전 대비 더 좋아진, 쉽게 얘기해서 직전 정도의 걸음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1 마권은 삭제를 하고 배당 승부 봅니다. 좋아진 마필들이 몇 두가 지금 칼을 갈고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후반부 배당까지 한번 강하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 11 마권을 깬다면은 무조건 배당이에요. 배당은 무조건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배당 승부처 시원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11경주 2등급 1200m 12마리가 출전하는 김성곤의 마무리 끝장 승부처 현장입니다. 자, 3번마 야워 스마트캐시 승군전, 10번마 스톰 나이코도 승군전. 자, 2두가 지금 승군전에 나서고 있고 타 마필들은 현군에서 뭐 걸음 정치해 보이는 마필들이죠. 자, 그만큼 쌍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승부를 볼 수 없는 경주다. 자, 마무리 끝장 승부처 많은 말씀 안 드릴게요. 뭐 백날 얘기해봤자 소용없잖아요. 현장에서 자신있게 나온 마필을 지금까지도 훈련 내용 강훈련을 시켰고 마방까지도 자신을 하고 있는 마필, 그 마필을 놓고 승부를 봅니다. 변화가 왔을 때 때려 먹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변화가 왔을 때. 왜 똑같은 말들이 계속 같은 경주, 같은 군에서 뛰는데 왜 배당이 터집니까? 동물이라 그랬잖아요. 동물. 변화가 왔을 때 찍어 먹어야지. 자, 그런 걸 누가 찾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누가 찾아왔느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새벽부터 나가서 조교를 보는 겁니다. 자, 마무리 승부 시원한 적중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11경주까지 끝을 냈습니다. 제가 뭐 토요일 경마나 금요일 경마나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지금 이 자리에서 방송을 찍는 거는 제가 천조를 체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현장 가면은 정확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과 뭐 저의 조교의 눈과 믹스를 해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승부처 뭐 가족 여러분들이 뭐 화면에 나가고 있기 때문에 승부처에 한번 승부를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뭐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